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서로 인사합시다. 주님이 돌보십니다. 아멘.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이제 구월 맞이하여 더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 하실 겁니다. 분명히 좋아질 일이 우리 가정에도 교회에도 또 우리 국가 안에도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이에요. 왜냐하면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천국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더 나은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질 것을 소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하셨는지, 무슨 은혜 주셨는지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입니다. 예수님 모르고도 사는 사람들 이 땅에 많긴 해요. 그렇지만은 누가 예수님을 모른다, 없다라고 해서 예수님 하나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 모든 것은 분명히 드러나게 되지요. 우리 기독교의 사명이 참 큽니다. 예, 왜냐하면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들은 먼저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먼저 믿었고 먼저 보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수도 없이 보며 살지 않습니까? 성도님들 속에, 나라와 역사 속에, 또 성경 안에, 또 이스라엘 역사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뭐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보았잖아요, 먼저. 그리고 먼저 깨달았잖아요. 먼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각자죠. 선각자는 선구자의 사명이 있습니다. 먼저 가라. 먼저 보았고 들었으니 아직 듣지 못하고 아직 보지 못한 자들 속에 들어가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각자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또 기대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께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예수님을 잘 알기를 바란다고 거듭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내가 여러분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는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건 내 자랑하기 위해서, 생색내기 위해서가 아니고, 그래도 한 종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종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로 힘, 특별히 기도로 힘썼는데, 말씀과 기도로 힘쓰는 일을 알므로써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않을 겁니다. 세상 살기가 쉽지 않아요. 믿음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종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위로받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서로 연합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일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잘 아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정말 모든 문제, 인생의 모든 문제, 이 지구상의 모든 문제, 그리스도 안에 이 열쇠, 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매일, 매주, 매달, 매년, 평생 알아가고 배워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말씀을 했기, 했고, 오늘 본문에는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여러분이 주로 받았지요. 예수님 안에서 행하십시오. 현대어 성경 번역본으로 하면 여러분은 이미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믿었지 않습니까? 믿고 있다면 일상생활의 문제에 있어서도 그리스도를 의지하십시오. 일상생활. 행하라는 그 단어는 특별한 행위가 아니라 일상적인 생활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아주 시시콜콜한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의지하세요. 예, 예수님을. 그리고 예수님과 한 몸 되십시오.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님과 한 마음, 한 믿음, 한 사랑, 한 목표, 한 의미, 하나의 가치, 동일한, 하나는 건 동일한 거죠. 동일한 목적, 동일한 가치, 동일한 의미, 동일한 인생의 동기를 가지고 한 끼를 먹더라도 그렇게 드세요. 어디 한번 놀러 가시더라도 예수님과 함께 가십시오. 예수님의 목표와 내 목표가 함께 가는 거예요. 여행을 가더라도. 그렇게 되면 인생이 생기가 넘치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 한 몸 되면 생기 넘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리스도와 한 몸 된다는 것 좀 어려워요, 사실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예수님과 내가 한 몸이 되는가? 저는 이렇게도 깨달아지더라고요. 우리가 살면서 기도할 게 참 많습니다. 우리 흔히 뭐 자녀를 위해서 자손, 배우자, 남편, 아내, 또 형제들, 부모, 친척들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친구들을 위해서, 직장 동료, 동네 사람들, 또 우리 모든 위정자, 우리 국민들, 북한에서 고생하는 동포들, 믿음의 형제들, 밉지만 기도해야 할 김정은까지, 이게 또 동북아시아 앞날을 위해서도, 또 난민들, 먹지 못하여 굶는 수많은 세계에 있는 사람들, 지구 인류를 위하여 기도할 것이요. 평생 해도 해도 다 못해요. 기도는 매일 잠 안 자고 해도 이십사 시간. 그러니까 제가 조금 살짝 고민이 되는 거예요. 깨달을수록 기도할 건 많은데 언제 다 기도합니까?
입으로 그 힘들어요. 다른 일은 안 합니까? 그렇게 기도, 고민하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깨달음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말로도 분명히 기도하지만 예, 마음으로 누군가를 사랑하면 벌써 기도가 되는 거예요. 내가 사랑으로 한번 품으면 벌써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말보다 마음이, 예, 말보다 생각이 앞서가잖아요. 생각은 이 빛, 빛의 속도보다 빠릅니다. 생각은 순식간에 우주 끝까지 가요. 근데 생각을 뿜어내는 그 근본적인 그 그릇이 마음이에요. 그건 네 마음속에 예수 사랑을 충분히 담고 사랑으로 바라보라. 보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된다. 이런 이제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셨어요. 아, 그럼 그렇지. 아, 맞다. 그렇게 해서 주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왜냐하면 깊이 깨달을수록 힘이 있으니까요. 부모, 부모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깊이 하느냐. 부모 사랑을 깊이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냥 살짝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랑이라고 하지만 이 급이 달라요. 그런 것처럼 내가 얼만큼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크게 정말 담고 살 것인가. 요게 문제다, 내 인생에. 뭐 당연하지만 더 새롭게 의미가 와 닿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계속 해서 주님의 사랑을 담는 거에 믿음으로 담고 예수님의 생명을 더 음미하면서 그 충만히 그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좀 돼보려고 하니까 이게 벅차더라고요. 마음이, 가슴이 벅찬 거예요. 예, 좀 실제로 좀 숨차는 걸 느끼면서, 아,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내가 충만하고 이 사랑으로 무엇을 보든 보는 거예요. 뉴스를 보든 신문을 보든 드라마를 보든 영화를 보든 지나가는 사람을 보든 동네 사람 보든 직장 동료 보든 학교 친구, 선생님 누구를 보든 이것으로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내가 누구를 볼 때, 무슨 이야기를 들을 때 예수님의 심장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듣는 것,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리스도와 한 몸, 한 마음이죠. 한 사랑이죠. 한 뜻입니다. 그래서 생기 넘치는 생활을 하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살면 생기가 넘쳐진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예수님을 또 부를 수 있죠. 예수님, 예수님. 우리 가정, 직장, 학교에서 답답한 일이 생기면, 짜증나는 일이 생기면 화가 나지만 우리는 빨리 그걸 넘어서야 됩니다. 화, 화 날 수는 있으니까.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럼 예수님을 불러요. 예수님.
답답한 현상이, 현실이 있으니까 아, 예수님, 예수님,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이 현실을 보는 거죠. 사람들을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으로 바라보고, 때로는 이제 필요하면 구체적으로 누구를 위하여 어떤 사건을 위해서 또 집중적으로 예수 생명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과도 바꿀 수 없을 만큼 위대한 사랑과 지혜와 능력은 분명히 예수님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합니까? 예수 없는 돈은 허무하지요. 예수 없는 명예, 예수 없는 지식, 예수 없는 권력, 예수 없는 어떤 그 재능들 허무해요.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좀 부족하다 싶어도 내 안에 예수님이 있으면 생명의 역사는 일어난다는 겁니다. 인생 마치고 났을 때 생명의 역사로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자랑거리 아무리 많으면 뭐예요? 정말 다 없어집니다. 그런 거는 다 없어져요. 생명으로 살았느냐, 생명으로 사람들을 축복했느냐, 사랑으로 사람들을 축복했느냐, 이것만 남는 거죠. 매일매일 시간이 지나갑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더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에게 미치도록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고 정말 울며 몸부림쳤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은 우리를 생각해 보세요. 영원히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내가 완전히 용서받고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가 됐다는 것은 이건 이해하기 어려운 거예요. 어떻게 이해가 됩니까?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그것이 사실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생명이니까 그 생명 모르고서는 새로운 인생 살 수 없습니다. 어, 한 달 보름 전에 제가 이게 수요일마다 한 열두 명 정도 목사님들 새벽기도 마치고 말씀 연구하는 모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참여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한 달 반쯤에 참여해서 말씀을 나누는 중에 제가 예수 피, 예수 생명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에 대해서 말씀을 짧게 드리고 여러 가지 사례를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목사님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리고 그 교회 목사님이 그걸 잘 들으시더니, 예, 그분 참 겸손하세요. 예, 저보다 연배도 많으시고 참 훌륭하신 분이신데 자기 교회 장로님의 딸이 예, 무역회사를 다니는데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힘들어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거 한번 알려주자 그래가지고 그 성도에게, 젊은이에게 내가 어느 목사님한테 들었는데 정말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이런 거란다. 우리 가운데 미워하고 원망하는 이 모든 악, 어둠, 이것을 다 아, 이제는 깨끗하게 빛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셔서 생명을 주셨으니 이 생명을 네가 믿음으로 받으라. 그리고 그 사람을 축복하라. 사랑하면 더욱 좋고 사랑하지 못하면 긍휼히 여겨라. 그도 긍휼히 여기고 너도 긍휼히 여기고. 왜냐하면 이 짧은 인생 사는데 서로 쓸데없는 거 가지고, 뭐 쓸데없는 건 아니겠지만 서로 높다 그러고 자존심 내세우고 자기 자랑하고 그리고 무슨 자, 이런 그러면서 양보도 안 하고 그러니까 서로 다투고 분열. 이렇게 살아야겠습니까 우리가? 뭔가 화끈한 인생 없어요? 있다. 예수 생명이 그 능력이다. 뭐 기도해봐라. 그렇게 하고 근데 그 여자 자매가 정말 기도를 했대요. 예, 너무 힘드니까 인간관계가 간절히 기도하고 그를 축복하고 사랑하고 예수 피, 예수 생명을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생명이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고 다음날 출근했는데 그렇게 원수 같았던 그 사람이 그분의 표현대로 그 목사님이 전달해 주셨는데 다음 주에 목사님 모인 자리에서 목사님, 그 자매가 뭐라고 말씀한 줄 아세요? 목사님, 그 사람이요 백팔십 도로 바뀌었어요. 그게 백팔십 도인지 백칠십구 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놀랍게 변화됐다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이 그렇게 나한테 잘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백팔십 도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신기하다는 거예요. 예수 생명의 능력이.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들도 다 깜짝 놀랐어요. 어쩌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예수님이 정작 누구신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늘 공기를 마시며 숨 쉬면서 이 공기가 얼마나 중요하고 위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모를 수 있듯이. 제가 또 이런 아주 최근에 한 삼 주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지인분, 안지도 얼마 안 됐는데 그분이 십 년 이상 어느 분하고 아주 사이가 안 좋게 지내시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괴로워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심야 기도 때나 틈틈이 삼 주 동안 기도를 했어요. 뭐 기도 다 해도 기도 시간은 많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나 기도할 때 간절히 예수 생명의 능력을 믿고 주님, 이렇게 인생들이 서로 아웅다웅 다투고 자존심 내세우고 이게 뭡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뭡니까? 주여, 주여 간구하오니 이 두 분의 관계를 주의 생명의 능력으로 좀 품어주시고 기도를 했는데요. 십 년 이상 이렇게 등 돌리고 원수 가까이 있으면서도 그랬던 분이요. 그 며칠 전에 저한테 목사님, 제가요 그 사람하고 그렇게 안 좋게 지냈는데 아, 그거 참 이상해요. 제가 그 사람한테 가서 내 자존심을 버렸어요.
어, 저 같으면 할 수 없는데 제가 자존심 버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연배니까 그분이 그분한테 형님! <laughs> 우리 잘해봅시다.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자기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나도 자존심이 강하니까. 둘이 강하니까 맨날 부딪히는 거예요. 우리 앞으로 잘해봅시다. 제가 부족했어요. 목사님, 제가 제 입에서 그런 말이 나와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하고 나서. 그 제가 그분을 위해서 기, 그 기도한 걸 그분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믿으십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자존심 내려놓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이 임하면 자존심 내려놔도요, 자존심 상하지 않는 거 있죠. 전에 같으면 미쳤어, 내가! 내가 먼저 손 내, 근데 손을 먼저 내미는데도 자존심 안 상해요. 이것이 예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능력 없이는 이 지옥 같은 이 세상이 어떻게 좋은 세상 됩니까? 솔직히 무슨 방법으로 누구나 자존심 있고 누구나 자기가 잘났다고 그러는데 어, 예수님의 생명에 우리가 사로잡히면 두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한쪽 분이 먼저 이런 좋은 변화가 있으니까 그분도 바로 꼬리를 내리고 십 년 이상의 원수지간이 화해가 됐어요. 기독교인이 이 세상에 무엇 하는 겁니까? 이런 경험들 우리 많이 하고 여러분도 하고 있을 줄 압니다. 예수님 제대로 아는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구나. 시간이 흐를수록 매번 느끼거든요. 이 절에 보시면, 이 장 이 절에 보시면요, 현대 성경으로 여러분 그리스도를 깨닫는 풍부한 경험을 갖기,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요, 예수님을 깨닫는 경험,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 예수 생명의 능력이 무엇이다, 십자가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이다, 이거를 깨닫는 풍부한 경험이 있기를 나는 여러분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밝혀진 하나님의 계획의 비밀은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인생을 사는 이유는요, 예수님 깨닫고자 사는 거예요. 솔직히 좀 덜, 덜 건강하고 덜 먹고 주거 환경이 조금 덜 어, 만족스럽고 해도 다 살아요. 근데 예수님 없는 인생은 정말 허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깨닫는 삶이 인생입니다. 기독교인의 인생은. 돈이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어떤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일평생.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의 사랑은 무엇이고 그분의 생명의 능력은 과연 무엇인가? 이 원수 같고 지옥 같은 세상은 어떻게 천국같이 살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여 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절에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능력, 아직 알려지지 않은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그대로 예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 답답하시면 예수님께 가세요. 예수님, 저 답답합니다. 누구 때문에 답답하고요. 집안에 빚이 많아서 답답하고요. 제가 암에 걸려서 답답하고요. 직장에서 쫓겨나서 답답하고요. 누가 나를 미워해서 답답하고요. 주여! 답답한 인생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안에는 해결, 해결해 주시는 이 모든 것이 아름답게 변화될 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예수님의 터 위에 서서 살아가야 합니다. 뿌리를 깊이 내린다는 것은 완료형으로서 단 한 번에 이루어진다는 걸 뜻해요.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 자, 예수님이 한 번 우리에게 들어오시면 영원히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건 완료형이에요. 그래서 구원은 정말 주님의 은혜로 영원히 구원받는 겁니다. 구원받았다가 취소됐다, 받았다가 취소됐다. 그런 말이 현혹되지 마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터 위에 서서 그 예수님의 터 위에 그 사랑과 진리와 능력과 생명과 사랑과 빛과 그 터 위에서 살아가십시오는 진행형입니다. 현재형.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거는 단 한 번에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지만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일평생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 이제 넘치는 은혜, 강물이 제방을 넘쳐 흐르는 것처럼 우리 안에 감사가 넘치게 될 겁니다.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죠. 제 눈에는 모든 게 감사해요. 모든 게 감사해요. 제가 가다가 진짜 앞으로 엎어져서 코가 깨져도 감사할 거예요. 순간은 아프죠. 아픈데 감사. 여러분, 항상 예수님이 천국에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예배 드리지만 지금 예수님 천국에서 기도하고 계시거든요. 그걸 잊지 않는다면, 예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면은, 우리가 왔다는 걸 믿는다면은 우리는 늘 감사, 넘치는 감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감사, 넘치는 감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예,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예수 생명으로 변화시킬 뿐 아니라 이제는 기독교인이 국가를 책임져야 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기독교인들이 대한민국을, 남북한을 책임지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할 책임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생각하면서 여기 모인 우리만 기도해도요, 분명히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박근혜 대통령 위에 예수비 예수 생명을 부어 주옵소서. 아주 간절하게 매일 해보자고요. 매일. 한번 더 합시다. 하나님, 박근혜 대통령 위에 예수비 예수 생명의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국회의원들 위해 예수 생명을 부어주옵소서. 아멘. 우리의 사명이요 당산동교회 거룩한 은사요 사명입니다. 지금은 나라가 어려우니 이제는 우리가 작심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가 된 거예요. 작심하고. 몇 번 행사로 끝이는 이벤트가 아니고 이제는 일평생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대한민국이 아주 귀하게 쓰일 나라니까 통일이 반드시 될 거니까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그걸 믿으니까 지금부터는 작심하고 나라를 위하여, 대통령을 위하여, 국회의원들을 위하여, 또 신문에 무슨 사건 터지면 그 사람을 위하여 미워하지 말고요. 우리 화단이 조그만 화단이 있잖아요, 여기요. 아주 그 앙증맞게 생긴 이렇게 예쁜 거기에 이제 누가 이렇게 심잖아요, 이 꽃을. 그래서 하나는 길게 이렇게 하나가 자, 자랐어요, 나무처럼. 근데 이번 주간에 누가 그걸 꺾었어요. 꺾어가지고 현관 앞에 보란 듯이 교회 한번 골탕 좀 먹어봐라 이런 것처럼 딱 꺾어가지고 보란 듯이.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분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그분 위에 예수 피, 예수 생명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그가 혹 당산동에 무슨 속상한 일, 섭섭한 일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교회 화단에 있는 걸 꺾어서 <laughs> 교회 앞에 딱 여놈들 맛 좀 봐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까? 불쌍하잖아요. 그 영혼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까 내가 불쌍히 대신 두려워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 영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피 예수 생명으로 그를 복되게 하소서. 지금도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 앞에 원수는 없죠. 그가 나를 원수로 삼을지는 몰라도 나는 원수가 없는걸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이렇게 변화시켜 주신 예수님, 주께서 주신 이 몸과 피를, 살과 피를 마시는 성찬식, 우리 정말 믿음으로 참여하고 하나님 더욱 예수 생명 사랑 충만하여 지옥 같은 세상 천국으로 바꾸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통성으로 이제 성찬식 준비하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 능력이 아니고요, 예수 생명 능력 부어주세요. 기도합시다.